심리학에서 왜 다 우리는 자기를 더 좋은 사람, 그다음에 더 좋은 삶을 살기 위해서 다 노력하는데 어떤 사람은 비교적 거기에서 성공하고 어떤 사람은 잘 되지 않고 이런데 그 차이점이 뭔지를 분석해가지고 삶을 잘 바꾼 사람들의 특징을 쫙 몇 개를 나열한 연구가 있어요. 근데 거기 보면은 리스트가 1번부터 쭉 내려가다가 밑에 부분에 뜻밖에도 뭐가 나오냐면은 최근에 이사한 사람들 이게 나와요. 그러니까 공간을 바꿔가지고, 그러니까 공간이 바뀌면 뭔가 이게 마음도 바뀌면서 공간이 바뀌면 사실 마음도 바뀌지만 만나는 사람도 바뀌고 장소가 바뀌니까 삶의 루틴도 바뀔 수 있는 기회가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분도 보면 의도는 하셨겠지만 아무튼 새로운 공간에 장소에 가셔가지고 삶이 좀 바뀐 케이스가, 저도 사실은 전공을 공대 다니다가 심리학과로 바꿨거든요. 그렇게 예, 오늘 이 자리는 적어도 한 번은 바꾸신 분들만 <laughs> 지금 오시는 거. 그래서 이 질문을 계속해서 제가 던져보는 이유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까를 고민할 때 자기 내면만 들여다보는 작업은 그것만으로는 충분치 않다라는 생각이 제가 들어서 우연히 자기에게 어떤 다가오는 상황들, 사람들 이런 것들을 따라가다 보면 거기서 새로운 의미가 발견되는 거니까 의미를 찾기 위해서 안으로만 파고들지 말고 밖으로 좀 나가면 어떻겠냐 이런 얘기를 하고 싶은데 이게 저만의 생각인지 두 분도 동의하시는지를 제가 확인하고 싶어가지고 질문을 좀 드린 거거든요. 예. 한 번만 더 확인해 주시겠어요? 예. 그 생각이.
이제 제가 저는 굉장히 좀 소극적인 사람이에요. 뭐 겉으로 뭔가 미디어에서 보여지는 느낌은 굉장히 막 용기, 막 와, 의지, 막 <laughs> 이렇게 보이는데 사실은 되게 소극적이고 누군가 이렇게 등 떠밀어서 한 일이 대부분이었거든요. 뭐 마라톤도 그렇고 대부분 뭔가 이렇게 옆에서 하자 하자, 뭐 혹은 이거 해야 돼 등을 막 밀면 어쩔 수 없이 막 이제 출전을 하는 그런 스타일이거든요. 근데 제가 그냥 지금 교수님 얘기 들으면서 제가 한 4년 전, 5년 전쯤에 이제 학교 생활이 약간 적응이 되면서 되게 마음이 힘든 시기로 들어갔어요. 이상하게도 너무 처음에 학교가 와서 가르치는 일이 힘들어서 아주 어렵게 막 고군분투하다가 이게 살짝 적응이 되고 나니까 완전히 다운이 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도대체 내가 왜 이럴까, 왜 이럴까 막 이제 그러면서 굉장히 에너지 레벨이 더 떨어져 있는 중에 이제 그때 제가 책 끝부분에도 나와 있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가수 션 축구선수 이영표 그리고 개그우먼 이성미, 송은이 이제 이분들하고 약간의 친분으로 가끔 만나고 있었어요. 근데 이 그분들이 저한테 우리 이렇게 계속 같이 밥만 먹지 말고 좋은 일 하자. 그래서 이제 막 뭐를 막 꾸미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보면서 아니 하는 일도 많고 바쁘실 분들이 왜 저러실까 막 이제 이러면서 그랬지만 그냥 저는 그냥 되게 의아해하면서 그러나 나도 연예인하고 계속 친하게 지내고 싶은 마음으로 <laughs> 그분들이 가자는 데를 그냥 진짜 그냥 쫄래쫄래 뭔지도 모르고 갔어요. 근데 그곳이 이제 수감자 부모가 수감이 된 경우에 있는 그 청소년들, 아동들을 돕는 단체였고, 그냥 그곳에서 한 달에 한 번씩 그 아이들과 만나서 밥도 먹고 뭐 게임도 하고 여행도 가고 피크닉도 가고 그런 재미있는 일들을 했어요. 근데 그게 지금까지 사실은 제가 연구로 이어지고 그 친구들과 계속 사랑받고 사랑하는 경험들을 하면서 제 인생 굉장히 풍요로워졌거든요. 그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어쩌면 우연히 등 떠밀려서 제가 내부를 막 들여다봐서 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외부의 어떤 새로운 자극들이 오면서 제가 굉장히 삶이 많이 바뀌었던 것 같아요. 그 생각이 드네요. 네.